지난 영상에서는 우리 아파트 거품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지난 영상이 궁금하다면 오른쪽 링크를 클릭하세요. 그런데 지난 영상에서 우리가 임의로 선정한 아파트는 구축 아파트로 지난 과거 시세가 있지만 최근에 입주하는 신축 아파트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신축 아파트의 거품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아파트 가격은 특정 단지의 가격만 상승하지 않아요. 우리 아파트 가격이 오르면 옆 단지 아파트 가격이 오르고 그 후 옆 단지 가격이 상승하게 됩니다. A 아파트 가격 상승, B 아파트 가격 상승, C 아파트 가격 상승, N번째 아파트까지 가격이 상승합니다. 연쇄적으로 가격이 상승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아파트는 지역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포동의 아크로 리버파크의 매매 가격이 상승하면 그 옆 단지가 오르고 또 그 옆 단지가 오르고 결국 주변 대부분의 아파트 가격이 상승합니다. 그럼 이 상승 흐름은 어디까지 이어지는 걸까요? 그 기준은 일자리. 많은 사람들이 일하는 일자리로 출퇴근이 가능한 지역까지 흐름이 이어집니다. 신축 아파트의 거품을 확인하기 위해 지역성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신축 아파트는 거품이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지역성을 이용하여 두 가지 방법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지역의 대장 아파트를 이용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대장 아파트도 신축이면 구축 대장 아파트를 이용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장 아파트를 찾는 방법은 오른쪽 링크를 클릭하세요. 십 년 이상의 과거 시세가 있는 대장 아파트를 찾았다면 해당 아파트를 동일한 방법으로 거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만약 여러분이 투자를 할 거라면 오늘 알아본 방법으로 간단하게 해당 아파트의 거품을 살펴볼 수 있겠지만 이것만으로는 매우 부족합니다. 아파트 투자는 지역 간의 비교, 아파트 단지 간의 비교, 평당 비교, 동과 층의 비교, 비교평가를 통해 저평가 여부를 판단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기회가 되면 비교를 통해 저평가 지역과 저평가 아파트를 찾는 방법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한 방법으로 우리 아파트 거품이 얼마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고 알찬 영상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다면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부의 날갯짓을 응원합니다. 안녕.